자, 매주 화요일 영어 실력도 쑥쑥 올리고 재미도 야무지게 챙겨보세요. 화요일의 여신 English Queen, 오늘도 비키쌤과 함께합니다. Take up English!
English.
Hey 비키, hey, hey.
Wow.
네, 비키쌤 어서 오세요.
Hi everyone.
<laughs> 어, 비가 내립니다.
What's up? 음흠.
비가 오는 화요일입니다. 어, 비키쌤과 함께하는 화요일, 일주일 만에 또 만나는데 한 주간 별일 없으셨나요?
네, 무탈한 한 주를 보내고, 네, 여러분 오늘도 화요일이 돌아왔는데, 저, 저희 스튜디오 앞에 오늘의 게스트를 소개하는 약간 입간판 같은 게 있거든요.
어, 어, 네네. 있어요.
제가 출근하기 전에, 라디오를 출근하기 전에 복자 씨가 저 사진을 찍어서 인스타그램 올린 걸 봤는데, 오는 순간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음, 음. 네. 네. 어, 어느 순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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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비가 오잖아요.
아, 맞다, 맞다. 다 녹았어요?
제가 네, 눈물이 주르륵 흘리고 있어요.
어, 어떡해. <laughs> 어, 맞다. 비 오는구나.
네, 오늘의 게스트 요 문장만 살아있고 밑에 누가 오는지 왜 오는지 네, 전혀 알아볼 수가 없어.
예. 어, 어떡해. 어, 여러분 직접 들어오셔서 확인해야 돼요. 예.
이제 저는 우산을 잘 안 쓰고 다녀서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몰랐다가 저 입간판을 보고 아, 비가 오는구나, <laughs> 비가 많이 오는구나를 네, 느꼈습니다.
음. 네. 자, 눈물인지 빗물인지 모를 비가 내리고 있는 <laughs> 화요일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어떤 영어 표현 함께 배워볼까요?
럭키비키잖아.
음.
네, 이제 자나, 고 김준호 씨의 자나를 없애버리기 위해서 진짜로 이제 원조격인 럭키비키 잔앙을 들고 왔는데, 어, 원형적 사고 인기가 아직도 여전히 어, 뜨겁더라고요.
네. 어. <laughs> 맞아요. 네.
원형적 사고가 뭐냐면 아이돌 아이브의 멤버인 장원영 씨의 긍정화법에서 유래하는데요.
음. 네.
모든 일을 단순 긍정이 아니라 초월적인 긍정으로 생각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아, 근데 이게 사실은 우리도 인생을 뭐 요만큼 살았지만 쉽지 않잖아요.
네.
근데 원영 씨는 아직 우리보다 한참 어린데 어떻게 이렇게 초긍정적인 사고를 하는지 부럽네요.
어, 조금 부럽더라고요. <laughs> 자, 예를 들면 어, 또다시 한 주가 시작됐네.
네. 음.
어, 이제 칠월 초라니. 언제 칠월 말 돼. 언제 휴가 와. 이게 아니라 아, 뭐 출근하기 싫다.
<laughs>
부정적인 이 생각을 와, 나는 출근한 직장이 있구나.
네. 음.
와, 나는 회사에서 에어컨도 공짜로 틀어주구나. 와, 점심밥도 공짜로 주네.
<laughs>
럭키비키잖아. 으로 전환을 시키는 건데요.
네.
어, 이런 사고방식이 실제 정신건강 면에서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오늘은 원형적 사고 함께 해보겠습니다.
음. 네, 회사 가면 탕비실에 간식도 있잖아. 자, 긍정을 넘은 초초초 긍정적 사고. 영어로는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오히려 좋아하는 영어로 even better, even better입니다.
오, even better. 어, 요거 정도는 오늘 테이크아웃 해야 되겠네요.
그쵸?
좋습니다. 그럼 비키쌤과 함께 야무지게 영어 공부하러 가볼게요. Let's go!
Go. That's even better. That's even better. 오히려 좋아.
어, 이 끝입니까?
끝이죠.
오, 요거는 오늘 문장으로 완벽히 테이크아웃 해 가실게요.
오.
오히려 좋아. 쌤 뭐라고요? That's even better.
That's even better.
한 번 더 갑니다. That's even better.
That's even better.
오히려 좋아. 자, 다음 문장은요?
네, 밤 늦게 완성된 된장찌개. 어, 배는 너무 고프지만 늦은 시간이라서 먹기가 조금 부담스러울 때 It will taste even better tomorrow.
음흠. 오.
It will taste even better tomorrow. 내일 더 맛있을 거야. <laughs> 아, 음.
<laughs> 그러니까 지금 먹어야 되는데 내일 더 맛있을 거니까 참자, 자자.
네. 약간 정신승리하는 거죠.
그쵸.
네, 초월적인.
요런 분들 많더라고요. 특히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밤에 뭐 땡기는데 안 먹고 내일 진짜 맛있다.
네.
눈 뜨자마자 먹는다 내가. 요런 마음으로.
음.
아, 근데 된장찌, <laughs> 아, 된찌는 내일 좀 짜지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된지. 아, 근데 항상 지금 먹어야 맛있지 내일로 미뤄두니까 저는 그 감동이 조금 덜하더라고요.
음. 네네.
음.
자, 어쨌든 내일 더 맛있을 거예요. 선생님 뭐라고요? It will taste even better tomorrow.
It will taste even better tomorrow.
어, 생각났다.
네.
카레는 내일의 카레.
아, 진짜 맛있어요.
맛있죠?
순두부찌개도 한번 끓여뒀다가 재탕을 해야 진짜 더 맛있고, 어, 진짜 그 다음날 더 맛있던 것 같아요.
오. 네네. 맞습니다. 여러분, 된장찌개, 카레, 김치찌개 내일 더 맛있을 거예요. 다음날 먹으면 더 좋다는 거. Even better.
음흠.
오히려 좋아. 잊지 마시고. 다음 문장은요?
쉬는 날 굳이 굳이 등산가자고 하는 남편을 울상으로 따라 나서서 억지로 정상에 도착했을 때 The view is even better from here.
어.
The view is even better from here.
어.
여기서 보니까 경치가 훨씬 더 좋아.
좋다, 좋다.
음.
아, 저같이 좀 이렇게 단아하신 분들은 어, 위에서 내려다 볼 일이 잘 없거든요.
네.
네, 요럴 때 좀 올라가서 세상은 내 발밑에 있다.
음, 맞아요.
어, 성냥갑이야. 저 아파트 성냥갑. 저거 내가 못 사지만. <laughs> 이렇게 한번 만족감을 느껴볼게요.
네.
자, 다음 문장은요?
일 년도 채 못쓴 스마트폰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한 이백만 원 가량의 새로운 핸드폰을 샀을 때 The new features of this smartphone are even better.
오. 음.
The new features of this smartphone are even better. 이 스마트폰의 새로운 기능들이 훨씬 더 좋아.
<laughs> 네. 근데 약간 요거 의심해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새삥 사고 싶어가지고.
그쵸. 그렇죠.
혹시 선생님 주변에 그런 분 안 계신가요?
절까요, 혹시?
<laughs> 어, 선생님 얼마 전에 바꿨잖아요, 핸드폰.
네, 그 사과
어, 그러면 이 스마트폰의 새로운 기능들이 훨씬 더 좋아서 뭐라고요? The new feature of the smartphone are even better.
The new features of this smartphone are even better.
자, 여기서 Take Out English 퀴즈 야무지게 함께 풀어보면서 정리합니다.
네, 오늘은 영어 문제 아니고 신조어 문제 드리겠습니다.
오, 네.
오히려 좋아, that's even better 이라는 표현으로 다양한 예문 함께 공부해 봤는데요.
이렇게 긍정적인 사고방식 우리 모두 배우면 좋겠는데 한 걸그룹 멤버 이분의 초긍정적인 면모에서 유래된 이 신조어는 과연 뭘까요?
음. 네, 오늘은 신조어를 맞히는 게 문제입니다. 자, 보기 나갑니다. 일 번.
윤화적 사고,
유나 씨요? 오케이. 지지지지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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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지지 baby baby. 소녀시대 유나 씨.
네.
이 번.
카리나적 사고,
같이 하시죠. 슈슈슈 Supernova.
스스스스 슈퍼노바,
음이 좀 다른 것 같지만 에스파의 카리나. 자, 삼 번.
원형적 사고.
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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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고요.
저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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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제가 알던 노래가 아니어서.
미안해요. 음, 다소 혼란이 있었던 점.
네? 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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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에요?
헤야.
한 입에 내 손짓 헤이야.
<laughs> 맞아요. 헤야 헤야 헤야. 똑같잖아.
타령이잖아요. 한 번만, 한 번만 더.
<laughs> 헤야 헤야 헤야.
어깨춤 절로 납니다.
자, 아이브의 장원영 씨.
네.
아, 이게 또 헷갈릴 수도 있겠다 싶은데, 아, 그러면 노래를 들어야 되겠네요.
음. 네.
팔이칠삼 번으로 원형적 사고 유지하다가 원형 탈모 생기는 거 아니겠죠?
와와와와와와와와.
와와와왕. 아, 조심하시고요. 어, 확실히 김치찌개는 내일이 만나요. 국룰 국룰.
역시, 역시.
네, 주부구단.
어, 배우신 분.
네, 자, 그러면 아이브의 해야 들으면서 정답 받겠습니다.
이거 같잖아요.
아, 똑같잖아. 헤야 헤야 헤야. 입니다.
그렇단다.
네, 우리 아이브 팬들과, 어, 우겼던 비키쌤에게 제가 미안하다 사과드리면서 네, 많이 다르네요.
헤이야, 헤이야, 헤이야.
헤이야 헤이야. 아니, 왜냐면 약간 느낌이 그 한이 있거든, 내 안에는.
네. 어.
<laughs>
아니, 뭔가 이렇게 배 노라도 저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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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laughs>
자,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오늘 정답은요?
네, 정답은 삼 번 원형적 사고였고요.
네.
짧게 아재, 아재 개그 하나 해도 될까요?
음. 어, 그럼요.
여러분, 장원영이 똥을 싸면 하나, 둘, 동사원형.
어? 뭐라고요? 동사 원형?
원형. 똥사원형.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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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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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선생님 자꾸 이럴 거예요?
아, 네.
자꾸 이러시면 당분간 아재 개그 금지령 내려집니다.
아,
자, 그러면 정답 삼 번 원형적 사고였고요. 자, 많은 분들이 정답 주셨습니다. 삼육팔오. 정답 삼 번이요. 습한 하루지만 원형적 사고를 긍정적으로 이겨내봅시다 하셨고요.
네.
이공육칠 번.
어, 역시 행운의 여신은 나의 편이야. 당첨은 저의 몫이겠죠.
오.
오, 네, 초, 초월적인 긍정.
음, 과연 네, 육공칠이 초등학생 딸이 얼마 전에 좋게 생각하려면 이 말 쓰던데 이거였군요. 육팔팔팔 번님.
네, 방금 시험친 고이 아들과 같이 듣고 있어요. 원형적 사고가 필요한 우리 아들한테 급 잔소리 했네요.
왜 그랬어요?
어, 우리 아들 지금 밑에 있으니까 올라갈 길이 높구나.
음.
올라가려면 남았어.
네, 요거는 우리 비키 이모가 원형적 사고 담아서 육삼육이 정답 삼 번이요.
네.
완전 럭키 비키잖아 보내주셨고요. 어, 그런가 하면 끝자리 우리 육사이사 번님께서도 어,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네, 저도 나름 긍정적인 사람이었는데 요즘 많이 배우고 있어요.
음. 어, 아, 요거 하나 갑시다. 어, 공사칠사 번님.
네, 정답과 함께 원형적 사고, 노래가 사고 난 줄.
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헤이야.
헤이야, 헤이야. 네, 헤이야. 자, 그러면 오늘 배운 표현들 또 야무지게 복습하면서 이 시간 야무지게 마무리해 볼게요.
오히려 좋아. That's
That's even better.
내일 더 맛있을거야. It will taste even better tomorrow. 여기서 보니 경치가 훨씬 더 좋아.
The view is even better from here.
어, 새로운 어, 스마트폰의 새로운 기능들이 훨씬 더 좋아. The new features of this smartphone are even better.
The 자, 오늘도 비키쌤과 함께 오히려 좋아, even better 함께 배워봤고요.
네.
Take up Bye bye.
English.